또 저희 이제 드레스 입으려면 이런 승모근 관리도 해줘야 되잖아요. 승모근 관리까지 이 기기로 꾸준히 해주면 예쁜 승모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케어를 하기 전에 먼저 고주파 크림을 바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처 인텐시브 마사지 크림으로
냄새가 좋아요.
귀 밑 아래부터 림프절까지 천천히 마사지를 해줄게요.
마사지 크림을 발라놔서 굉장히 부드럽게 마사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.
그리고 디지털 미세 진동도 있어가지고
천천히, 좀 천천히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너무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하는 것보다 천천히. 반대쪽도 동일하게. 퇴근하고 피부과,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. 절대 못 가요. 너무 피곤하고 주말에도 사실 피부과 가는 게 진짜 맘먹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꾸준히 관리해줄 수 있으면 이거 그냥 한번 사고, 저는 제가 원래 사용하는 고주파 기기는 무선인데 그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
예쁜 승모로 본식 드레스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